안경에 대한 비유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
세계관이 관점이라면 어떤 분들은 세계관을 안경으로 비유하게 됩니다. 안경. 안경을 썼기 때문에 뭐가 보이기도 하고 안경을 안 썼기 때문에 뭐가 안 보이기도 하고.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냉장고를 딱 열고 나서 먹을 게 하나도 없잖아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우리 자녀들 있죠. 그들은 냉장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이제 너겟 뭐 이런 거, 소세지, 그렇죠? 근데 봤더니 마늘종 뭐 이런 거 막 이렇게 깻잎 아시죠? 그리고 오! 많다 이런 분들 있어요. 그렇죠? 뭐를 중심으로 보느냐에 따라 있고 없고가 달라져요. 여러분 인생을 연극으로 한번 비유해 볼까요? 연... 여러분들은 어떤 연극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어떤 이야기로 내 삶을 보느냐가 곧 그게 관점입니다라는 거죠. 밥 먹을 때마다 사진 찍는 거는 보여줌의 이야기예요. 보여줌. 이 보여줌의 이야기는 여러분 귀족입니다. 귀족. 나는 괜찮은 사람에 속해 있어요 라고 해당되는 분들이거든요. 아빠가 어느 날 우리 고기 먹으러 가자. 아빠 이야기는 늘 경제야. 경제성. 손해보지 않는 거. 그러니까 고깃집에 가서도 어떻게 돼? 손해보지 않아야 돼. 사실 자녀와 대화하는 게 중요하잖아. 근데 오늘 딱 봤더니 아 이게 어, 이거 일 인분 몇 그램 모자랄 것 같은데 볼 수 있죠. 근데 오늘 자녀들과 대화하러 왔기 때문에 그냥 가자. 이게 맞잖아요. 근데 갑자기 저기 와보세요. 이거 이백이십 그램 맞아요? 이렇게 들어가 봐. 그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야 이미. 그러면 이제 애들은 고개 푹 숙이고 막 이러고 있고 막 이러니까 옆에 있는 아내가 여보 그만해. 뭘 그만해? 막 이거 이백이십 아니야. 저울 갖고 와봐. 이렇게 막 이야, 그죠? 뭔지 알죠? 이야기가 다른 거야 완전. 그러면 이제 아 여보 좀! 그러면 내가 뭐 잘못했는데 뭐? 이 세계관이 다른 거예요. 근데 이 물질 세계관의 가장 강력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꾸 모든 거를 명확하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나오는 게 숫자라는 게 나옵니다. 숫자가 올라가야 괜찮은 거고 숫자가 내려가면 뭔가 내 삶이 퇴보하는 것 같고, 이게 전형적인 물질 세계관이죠. 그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세요. 그걸 우리가 인격적인 분이라고 그러죠. 마음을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처럼 다가오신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바람이 스쳐 지나가듯 마음을 이렇게 만지시는 거죠. 요때 세계관이 갈립니다. 보세요. 물질 세계관에서는요, 인간을 물질로만 정의합니다. 감촉은 어디에만 있어요? 피부에만 있어요. 근데 성경적인 세계관에서는요, 감촉은 피부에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에도 있다. 이걸 우리가 어려운 말로 영적이다라는 거죠. 영적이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대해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서 생각해 보는 시간이었고요.
진짜 중요한 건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의 관계이며 그게 하나님의 성도들의 또 교제고, 내가 속해 있는 이 문화 속의 건강한 방향과 원칙은 어떻게 지켜나가야 될까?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 세계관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나 하나님 계시다는 거 믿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맞습니다. 근데 그것이 실제적인 세계관 속에 하나님의 창조자의 지혜를 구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창조 질서를 아름답게 관리하고 운영하고, 그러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주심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된 그 문제가 또 누군가의 도움이 되고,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자의 놀라운 역사가 기독교인들의 삶 속에 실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의 삶은 착하게 살고 교회 다니고 선한 시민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운영하고 관리하고 거기에 하나님께 받음직한 문화를 만들어가고. 전능감이 뭐죠? 내가 마치 하나님이 됐다라는 착각을 이렇게 유발하는 게 전능감이죠. 어, 돈만 많으면 얼마든지 내가 전능감을 느낄 수 있어 라는 거죠. 물건으로 전능감을 느끼고 돈으로 전능감을 느끼고, 그다음 또 있죠. 지위. 그래서 이게 갑질 개념이죠. 부장이 있어요. 부장이 이제 회식할 때 늘 메뉴를 정하는 전능감이죠. 부장님 우리 회 먹어요. 아니야, 삼겹살. 그리고 부장은 회식 때 어떤 말을 다 해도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이 제재를 잘 못해요. 지위가 있을 때 전능감이 있고, 이 지위에서 이제 갑질이라는 또 전능감이 나오는. 훈련과 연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르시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를 둘러싼 세계관이 전능감, 즉시, 그리고 훈련과 연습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편의성에 대해 너무 강조하는 세계관에 둘러싸 있다 보니 하나님의 세계를 배우고 익히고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훈련하도록 함께하는 것에 대해서 등한시하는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세계관들의 공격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세계관으로 행복을 연습한다는 것은 즉시 행복을 누리는 건 존재하지 않고 익히고 배우고 반복적으로 함으로 그때 가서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의 맛을 결국에는 깨닫고 거기서 안정감을 누리는 게 성경적입니다.